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여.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헤츠론은 람을 낳았다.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으손을 낳았으며 나으손은 살몬을 낳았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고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이사이를 낳고 이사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하브암을 낳았으며 르하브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여호람을 낳았으며 여호람은 웃지야를 낳았다. 웃지야는 요탐을 낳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낳았다. 히즈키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으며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다. 요시야는 바빌론 유배 때 여호야킨과 그 동생들을 낳았다. 바빌론 유배 때 여호야킨은 스알티엘을 낳고 스알티엘은 즈룹바벨을 낳았다. 즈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야킴을 낳았으며 엘야킴은 아조르를 낳았다. 아조르는 차독을 낳고 차독은 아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훗을 낳았다. 엘리훗은 엘아자르를 낳고 엘아자르는 마탄을 낳았으며 마탄은 야곱을 낳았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그리하여 이 모든 세대의 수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14대이고 다윗부터 바빌론 유배까지가 14대이며 바빌론 유배부터 그리스도까지가 14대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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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족보 있으시죠? 한국 사람들은 다 양반이기 때문에 족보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 고조 할아버지께서 그 훈장 선생님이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또 재산도 많으셨고, 그래서 동네에 조그만 산이 있는데 그 산에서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면 다 할아버지 땅이었다는 거죠. 근데 그 훈장하셨던 고조 할아버지의 그 아들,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께서 그 재산을 다 이제 날려먹은 것이 주색잡기, 뭐 주로 도박으로 <laughs> 다 날리셔가지고, 그래서 훈장 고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땅을 다 없애가지고 장사 지낼 땅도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제자들이 이렇게 이제 장례를 대신 치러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다 흥망성쇠가 다 있으시죠? 다 옛날에 우리 옛날에 잘 나갔어 이런 분도 있고, 뭐 다들 양반들이니까 족보상 이렇게 영욕의 역사죠. 예수님의 이런 족보도 보면 영욕의 역사입니다. 근데 이 역사를 마태오 복음사가는 14대씩 끊었어요. 이 14대씩 끊다 보니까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그리고 다윗부터 포로 가기 전까지, 그리고 포로 때부터 이제 예수님까지 이렇게 14대씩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예수님 집안 족보의 이런 이야기들 가운데서 이제 한 집안의 역사이기도 하고 한 우리 인류의 역사인 거죠. 모든 인간의 가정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구원자는 어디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세요? 우리를 어디로부터 구원하셨어요? 죄로부터 구원하셨잖아요. 죄의 본질이나 죄의 핵심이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긴 하지만 뭔가를 사랑했다는 거죠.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을. 그래서 뭐 저희 고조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술과 도박과 이런 걸 좋아하신 거죠. 사랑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객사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 이렇게 객사하신 거죠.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뭔가를 사랑하긴 사랑하는데 이게 하느님의 사랑을 향해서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아닌 걸 향해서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산 거예요. 그 결과가 죄라는 거죠. 그 결과가 죽음이라는 거죠. 그 결과가 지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참된 사랑, 진실한 사랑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나타나심으로 인해서 하느님의 사랑이 드러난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누구나 다 죄로부터 속량됐죠? 속량. 주일 강론 때 말씀드린 건데 속량하다라는 뜻은 죄의 종이었던 사람을 그 죄값을 풀어주기 위해서 뭔가를 이제 되살려고 하는 거예요. 되살려고. 몸값을 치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시는 속량이 되십니다. 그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죄로부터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에게는 이 죄로부터의 구원의 은총이 충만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고 있으면서도 죄의 근성이 있어서 여전히 곁눈질하고 여전히 양다리 걸치고 여전히 왔다리 갔다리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늘 구원의 은총을 속량된 사람으로서 받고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영원한 행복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하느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닫는 사람, 믿는 사람, 소망하는 사람, 이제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다른 길을 걸어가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세상을 사랑하긴 사랑하되 영원히 사랑받는 존재라는 걸 깨달으라는 거예요. 세상에 줄 수 없는 것을 이미 내가 받았다는 것을 확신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죄의 노예, 죄의 근성이 있어서 노예에서 풀려났지만 죄의 근성이 있지만 이러한 깨달음과 믿음과 소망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이것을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총이 우리가 까먹지 않도록, 잃어버리지 않도록 약속해 주셨죠. 계약을 해 주셨죠. 여러분 다 계약 맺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다 계약서 쓰신 분이에요. 피로써 맺은 계약. 그 계약이 언제 이루어졌다고요? 세례 받을 때 여러분 계약을 맺은 거예요. 세례 성사가 그 계약의 예식입니다. 그리고 계약의 예식에 따라서 미사 때 성체를 영하시잖아요. 계약의 식사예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의 식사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 대한 구원의 계획이, 우리 인류에 대한 구원의 계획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확신하면서 우리의 삶을 하느님의 사랑이 드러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늘 희망찬 삶을, 이 사랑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희망을, 완성되리라는 희망을 갖고 대림절을 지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